안녕하세요, 동몬입니다. 저는 지금 암리차르 기차역에 있고, 인도 기차는 정말 다양한 등급이 있습니다. 설국열차와 같이 등급별로 기차가 나눠져 있는데 오늘은 꼴등칸인 슬리퍼 칸을 타고 이동을 해볼 생각입니다. 먼저 제가 자이살메르에서 델리까지 이동한 일 등급 열차를 보여드릴게요. 여긴가? 어, 이렇게 돼 있네. 대장이 여기입니다. 여기. 자이살메르에서 뉴델리까지 일 등석 칸을 타고 이동을 합니다. 이거 티켓값만 이천팔백오십 루피, 사만 오천 원 돈이거든요. 열다섯 시간 삼십오 분을 타야 되기 때문에 좀 좋은 컨디션으로 이동하기 위해서 일 등석을 예약했습니다. 일 등석이라고 해서 기차가 따로 움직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승차감은 비슷할 것 같은데 좀 프라이빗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점? 이것도 이렇게 위로 들어가지고 소파로 만들 수 있고, 보면은 내용물이 일 등석답게 깔끔하겠지? 이렇게 막 수건이랑 이불보 뭐 이런 것들이 들어있습니다. 보금자리 완성. 그래도 일 등 칸이라고 이런 선풍기는 나름 깨끗한 편입니다. 그래도 가끔씩 청소를 하는 것 같아요, 이 정도면. 화장실 표시도 되어 있고, 또 여기 이렇게 가리면 아예 통로에서는 안 보이는 그런 구조거든요. 편하게 이렇게 앉을 수가 없네. 여기가 생각보다 낮아가지고 좀 구겨줘야 되고, 그래도 일 등석의 가장 좋은 점은 물건 간수가 좀 쉽다? 오픈되어 있는 공간이 아니라 이렇게 딱 문으로 막혀 있기 때문에 다른 칸에 비해서 짐 관리가 좀 좋다라는 점? 뭐 만약에 물건 하나 훔쳐간다 하면은 범인은 이 네 명 안에 있는 거죠. 충전기는 여기 하나? 충전기 눈치 싸움 좀 있겠는데? 벨을 누르는 것도 있긴 하네요. 직원 호출 이런 건가? 네 명에서 이동하는 만큼 어떤 사람이 같이 방을 쓰냐에 따라서 좀 이 기차의 질이 달라질 것 같긴 해요. 누워야겠다. 여기 눕는 게 제일 편하겠다. 일단 기차는 출발을 했거든요. 근데 아직 아무도 안 들어온 거 봐서는 다음 역에서 타거나 델리까지 열다섯 시간 삼십오 분이 남았으니까 그 안에 누군가가 탈 것 같습니다. 일단 올 때까지 좀 프라이빗하게 이용해야지. 바이바이. 인도가 진짜 큰 나라라는 게 언제 느껴지냐면 이렇게 이동할 때 다섯 시간, 여섯 시간 이 정도는 그냥 평범한 거고, 보통 한 열 시간에서 열두 시간은 이동해야 어 좀 이동했네 이 느낌이고, 이제 막 열다섯 시간, 이십 시간 이 정도는 기차를 타야 와 좀 힘들었겠다 이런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진짜 우리나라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죠. 이십 시간이면은 부산을 왕복을 몇 번 할 수 있는 시간인데, 그래도 아직 기차가 빨리 안 달려서 그런지 승차감은 나쁘지 않습니다. 사람들 더 오기 전에 화장실 좀 갔다 와야겠다. 여기는 이 등 칸이네, 이 등 칸. 화장실은 이런 느낌. 이상한 냄새가 안 나요.
물도 잘 나오고. 일곱 시에 출발해서 지금 시간이 이제 열두 시고 조드푸르가 그나마 좀 큰 도시여가지고 조드푸르에서는 사람이 좀 탈 줄 알았더니 아직도 여기 저 혼자 있거든요. 델리까지 혼자 가려나? 나야 좋긴 한데 좀 심심한 것 같기도 하고 잠을 자야지 일정을 소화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불을 끄고 잠을 좀 자도록 하겠습니다. 뭐 눈 떠보면 어딘가 가 있겠지. 지금 시간이 이제 여섯 시 오십 분이고 제가 자는 동안 제 위에 층에 한 명이 온 것 같아요. 이 친구가 갑자기 내리면서 너무 깊게 잠들어가지고 내리는 역 놓쳤다고 별로 궁금하진 않았는데 티엠아이를 방출하고 가가지고 저도 깼습니다. 한 여섯 시까지는 진짜 기절해서 잔 것 같아요. 이게 기차가 흔들리기도 하고 좀 시끄럽긴 한데 귀 막고 자면은 잘만한 것 같아. 자긴 잤어도 막 진짜 온몸이 두들겨 맞은 느낌이거든요. 지금 시간이 이제 열 시고 한 정거장만 더 가면 됩니다. 생각보다 지연이 많이 안 됐어요. 한 삼십 분 정도 지연? 걱정했던 것보다는 진짜 푹 자가지고 기분 좋아. 이 델리 근처에 오면은 쓰레기가 너무 많아. 저게 다 쓰레기입니다. 매트리스가 진짜 푹신푹신한 편이 아니에요. 보시면은 병원에 가면은 간이 침대 같은 거 있죠? 딱 그 정도 쿠션감인데 그래서 그런지 좀 오래 누워있다 보니까 엉덩이 꼬리뼈 쪽이 좀 아프더라고요. Thank you. 아이고.
Thank you.
아이고 아이고. 도착! 일 등급 기차를 타봤는데 인도에는 가성비라는 말이 존재하지 않죠. 또 어찌됐건 일 등석답게 비교적 편안하게 잘 온 것 같습니다. 일 등석 리뷰 끝! 이렇게 일 등급 열차만의 확실한 장점이 있고 슬리퍼 칸은 꼴등칸이기 때문에 일단 창문이 열려 있어요. 그래서 엄청 시끄러울 거고 사람들이 많이 타기 때문에 가방 분실 위험도 큰 게 사실입니다. 기차를 타러 가볼게요. 인도 기차 하면은 되게 무서운 느낌이 있는데 전광판에 기차가 나와요. 기차는 저기 있는 숫자로 구분을 합니다. 출발 시간, 플랫폼만 보면 돼요. 기차가 출발하는 출발역에서 타면은 시간에 딱 맞춰서 출발을 하기 때문에 미리 플랫폼에 들어와 있는 경우가 많고 이제 중간역에서 타면은 기차가 연착되고 그러는 경우가 있어서 저 전광판을 잘 확인을 해야 됩니다. 타는 기차가 일사육삼이거든요. 암리차르에서 저기로 가는 거는 일사육삼이, 반대로 오는 건 일사육삼일. 이 기차를 타면 됩니다. 이제 칸을 찾아야 돼요. 제 칸은 이제 슬리퍼 칸이기 때문에 슬리퍼 칸을 찾아서 가면 됩니다. 기차 등급은 기차에 다 써있어요. 이렇게 벽면에. 이건 지금 이 등석 칸이거든요. 세컨 클래스. 의자 칸도 있어요. 의자 칸. 어 이제 슬리퍼 클래스 나온다. 슬리퍼 클래스 이렇게 있죠? 이제 여기부터 슬리퍼 칸이 시작이 되는 거고 제가 에스 삼 사십팔이거든요. 슬리퍼 클래스 있고 여기 에스 삼 있죠. 에스 삼. 여기 숫자도 이렇게 써 있습니다. 여기랑 가까운 출입구로 들어가면 돼요. 어. 자, 슬리퍼 칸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
사십팔 번을 찾아가면 되는데, 아, 여기다, 여기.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사십팔 번 있죠, 사십팔 번. 여기가 슬리퍼 칸이고 좀 찌린내가 많이 나요. 이게 선로에서 나는 건지 여기 기차에서 나는 건지 모르겠는데 찌린내가 많이 나고, 여기는 이렇게 선풍기가 있습니다. 에어컨 대신. 고시원보다 좁은 침대 한 칸에 몸을 맡기고 한 열 시간을 가야 되거든요. 그래도 야간 열차여가지고 자면서 가면 될 것 같긴 한데 여기 칸에는 워낙 사람이 많기 때문에 일 등석만큼 조용하고 편하게 이동할 수는 없다는 점. 그리고 이 슬리퍼 칸 가격은 얼마냐면 삼백칠 루피거든요. 사천구백 원. 그러니까 오천 원이 안 하는 돈으로 열 시간을 타고 가는 겁니다. 옆에 마감 같은 것도 지금 뭐 이렇게 퉁퉁 소리가 나. 화장실 점검. 화장실은 요래 생겼습니다. 이게 불이 안 들어오네. 바로 풍덩이고 여기서 안 씻고 여기 있거든요? 안 나오네. 아, 아, this one. 아, 이렇게. 어우, thank you. 근데 여기 또 다시 올라가야 되거든요. 이거는 기차 예매할 때 약간 꿀팁인데, 지금 제가 있는 자리가 사이드 어퍼라는 자리예요. 말 그대로 사이드 쪽에 있는 위에 칸이라는 건데, 야간 기차 때는 보통 다 자면서 사람들이 이동을 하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데 이 밑에 칸은 위에 사람이랑 같이 공유를 합니다. 평소에 앉아서 갈 때는 여기 위에 칸이 되게 불편하기 때문에 아무렇지 않게 같이 밑에 쉐어를 하거든요. 좀 프라이빗하게 이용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 위에 칸이 훨씬 더 좋다는 점. 만약에 사이드 좌석이 아니면은 평소에는 의자처럼 앉아 있다가 맨 위 칸, 중간 칸, 맨 아래 칸 이런 식으로 삼 층 침대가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정말 많은 사람들이 같이 공유를 해야겠죠. 그런 불편한 점이 있으니까 사이드 어퍼 칸이 그나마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지금 여기 등받이로 쓰고 있는 게 이따가 이렇게 펼쳐가지고 이렇게 일 층, 이 층, 삼 층이 됩니다. 일 등 칸, 이 등 칸, 삼 등 칸, 뭐 슬리퍼 칸 상관없이 이동할 때 기차에 되게 도둑들이 많대요. 그래서 자물쇠를 준비해가지고 몸이랑 가까이 지니고 있는 게 좋습니다. 이런 옷 같은 것도 주머니에 지퍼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는 매트나 이불, 베개 이런 게 전혀 제공이 안 되기 때문에 목베개에 바람을 좀 넣겠습니다. 이렇게 눕고 다리는 이렇게. 현재 시간 아홉 시 사십 분 기차가 정확히 출발을 했고 도착 예정 시간은 아침 여덟 시 팔 분입니다. 야간 열차라서 자면서 갈 것 같긴 한데 잠이 올라나 모르겠네요. 기차가 속력이 안 붙었는데도 철길 소리가 심상치 않게 나거든요. 여기는 그래도 전산 시스템이 잘 되어 있어가지고 다 저렇게 표 검사를 해요.
और लगता है क्या चले जाओ, बुला ले आओ।
확실히 일 등석보다 잠을 못 자겠어요. 너무 춥고 불편해. 사람들은 되게 잘 잔다. 인도 사람이 될란 멀었습니다. 시간이 많이 지난 줄 알았어요. 근데 이제 열두 시밖에 안 돼가지고 아 진짜 망했다. 불과 몇 시간밖에 안 탔는데 너무너무 춥고, 그리고 역에 서면은 찌린내가 진동을 해요. 괜히 싼 게 비지떡이란 말이 아니야. 옆에 타고 있던 가족들도 다 내렸고 이제 저만 남았습니다. 꼴등칸 구조를 보시면은 에어컨 없이 이렇게 창문으로 되어 있고, 제 자리가 여기, 사이드는 이렇게 총 두 개 층으로 구성되어 있고, 아까 여기는 가족들이 타고 있던 칸인데 지금은 이렇게 위에 자리랑 아래 자리로 구성되어 있는데, 이 등받이 있죠? 이렇게 피고 고정을 하면은 이게 이제 중간층이 됩니다. 일 층, 이 층, 삼 층으로 총 여섯 개의 침대가 만들어지는 거예요. 그리고 평소에는 위에 층을 싸는 사람들이 다 이렇게 밑에 내려와가지고 앉아있기 때문에 밑에 층은 거의 공유한다고 보면 돼요. 기차 자체가 마감도 되게 허술하게 돼 있고 창문을 닫아놓는다 그래도 틈이 있기 때문에 진짜 살을 내리는 추위가 막 느껴져가지고 이런 마감 자체도 되게 허술하고 창문을 닫아도 여기서 찬바람이 다 들어오는 거죠. 너무 추워가지고 몇 도인가 봤더니 사 도 정도밖에 안 돼요. 우리나라 날씨랑 비교하면은 전혀 추운 날씨가 아닌데도 기차가 달리기도 하고 그 정도까지는 아니겠지만 사 도 날씨에 고속도로 달리면서 창문 열고 가는 느낌? 오, 따뜻하다. 드디어 내렸다. 다양한 기차 칸 중에서 일 등 칸이랑 꼴등 칸을 이렇게 타봤는데 돈이 좋긴 좋습니다. 가격은 물론 최소 다섯 배 이상 차이가 나지만 좀 프라이빗한 공간에서 침구류도 주고, 슬리퍼 칸은 이게 야간 열차라 그래서 그런지 생각보다 막 사람들이 그렇게 시끄럽게 하진 않았어요. 근데 이제 너무 추운 거 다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. 여름에는 너무 덥고 겨울에는 너무 춥다. 슬리퍼 칸을 꼭 경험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만 이 슬리퍼 칸을 타보시고, 아니면은 삼 등급 이상 기차를 타는 거를 추천을 합니다. 슬리퍼 칸은 진짜 한 번이면 충분한 것 같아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